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랜만에 어, 바람은 좀 부는데 그나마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아서 네, 또 이렇게 산책 연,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 아이고, 다발이는 옷을 좀 입혀놨더니 날씨가 포근하니까 좀 깝깝해하는 것 같아서 네, 쟤는 털이 많으니까 네. 아유, 잘 뛴다, 잘 뛰어. 와, 그래도 어, 어제보다 좀 춥다. 왜냐하면 여기는 햇볕이 좋아가지고 바람이 불면 체감 온도가 내려가요. 음, 그래서 어제는 바람이 없어가지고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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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례, 실례, 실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왜 똥을 이렇게 조그맣게 놓은 거야? 어, 이거 이렇게 여기는 아, 자연이라 가지고 걸음되게. 와, 아, 여기나 볼 때마다 스산해. 하늘, 햇살, 야, 좋죠 여러분. 아, 시골 살아도 이 집처럼 이렇게 부지런하게 해야 되는데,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, 아이고, 저는 감당이 안 됩니다. 네, 청소하고 일하는 것도 버거워요. <laughs> 다발아, 만원아, 이리 와봐. 와, 또 지금 이제 이월이죠. 이월, 삼월 되면은 또 봄이 오잖아. 한 달 동안 네, 빨리빨리 지나, 지났으면 좋겠다. 추운 걸 너무 싫어해서, 추운 걸 정말 싫어해서. 아이고, 만원이 저 애들하고 산책 온 거 맞나요? 따로 국밥인데 세 명, 세 마리, 세 명, 세, 세 명도 아니고 네, 따로 국밥인데요. <laughs> 아휴, 야, 오늘 저수지 한번 올라가 볼까 얘들아. 오랜만에. 어? 맨날 이렇게 동네만 빙글빙글 도는 것보다. 얘들아, 저수지 가보자. 어? 만원아, 다발, 저수지 가보자. 아, 내 이야기 듣지도 않아요. 네. 엄마 간다. 엄마 갈 거야. 우리 뭉치 어르신은 진짜 이리 와. 어르신은 진짜 나만 딱 지켜보고 다녔는데 이리 와, 이리 와, 가자. 쟤네들은 그냥 따로 국밥이에요. <laughs> 따로 국밥입니다. 아휴, 여기 올라갈 때도 뭉치는 항상 내 옆에 이렇게 딱 지키고 있었는데 얘네들은 올란지도 모르겠어요. 만원아 다발아, 만원 다발. 아휴, 여기 저수지 한 번씩 마음이 좀 그럴 때마다 올라가 보곤 하거든요. 사람들이 이렇게 잘 오나 봐요. 이렇게 땅을 이렇게 사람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네요.
엄마가 어디 가는지. 만원! 만원아! 이리 와! 이리 와! 다발이는 가자. 아유, 젊어서 좋다. 다발! 젊어서 좋아, 젊어서. 젊어서 그냥 아주 그냥 몇 번 올라왔던 데라 가지고. 다발아! 몇 번 올라왔던 데라 가지고 벌써 갔다. 야! 아휴, 같이 가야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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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할매 소리가 나네. 그죠? <laughs> 나도 모르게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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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발아. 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, 그냥. 예, 몇 번 올라와 와보니까 짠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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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게 왜냐면 <laughs> 슬리퍼를 신고 와서 <laughs> 슬리퍼가 미끌려요. 다 만원아. 아유, 하여튼, 아유, 여러분들에게 이 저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. 아유, 아유, 미끄러라. 네. 이야, 멋지다. 멋지죠? 이야, 천둥오리, 천둥오리가 짝지어서. 네, 우리, 도, 우리 동네에는 이게 있어요. 다발이 왔어? 응? 이게 있어서 한 번씩 마음이 그럴 때마다 내려와서 이렇게 물살도 보고. 야, 저 오리들은 춥지 않을까? 여러분들? 오리들은 춥지 않을까? 너 어디 가는데, 니 혼자? 엄마랑 같이 가야지. 응? 너네들 진짜 형님은 진짜 안 그랬다. 야, 진짜 서운하다, 너네들. 어? 돈다발. 형님 엄마하고 산책할 때 항상 엄마가 그거 할까 싶어가지고. 너네들은 그냥 너네들끼리 뛰어다니는구나. 앙. 자, 여러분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수지를 보면 그냥 마음이 차분해져요. 아, 그래도 여기 웬만하면 저기 잘 안 오는데 저수지 가쪽이 조금 얼었다. 그죠? 잔잔한 물살처럼 여러분들 그냥 물이 물이 흐르듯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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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보면 좋은 날이 있겠죠. 네. 이 동네, 이 저수지 이름이 뒷둥 저수지다. 뒷둥 저수지. 저수지 이름이 뒷등 저수지. 뒷둥. 네. 뒷둥. 이름이 신기하네. 뒷등. 야, 여기가 수심이 깊은가 봐. 수심이 깊다. 얘들아, 가자. 자, 또 이렇게 또 내려가 볼게요. 여러분들한테 맨날 똑같은 동네만 보여주다가 야, 참 너네들은 진짜 행복하다. 너네들 진짜 이렇게 어? 도시에서 이렇게 뛰어다닐 수 있을 것 같아, 너네들? 어, 다발아, 엄마 무서워. 다발아, 엄마 손 잡아줘, 다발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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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발아, 엄마 손 잡아줘. 다발. 아, 아, 저 겨, 겨울에는 이 풀떼기 때문에 청소를 해놔도 끝이 없어요. 이 개들, 개들, 개들도 막 풀떼기에서 막 그 마당에서 뒹굴다가 들어오면 청소기를 아무리 밀어도 어, 감당이 안 돼요. 짜잔, 쭈쭈. 자주 오던 길이라 가지고 애들이 길을 잘 알죠. 그래도 다발이 참 똑똑해. 끊임없이 영역 표시를 해. 만원이는 어디 가면 못 찾아올 것 같아요. 만원이는 영역 표시를 많이 안 하더라고요. 그 유치원에 맡겨놨는데도 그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. 다발이는 오자마자 영역 표시를 진짜 많이 한다고. 똑똑한 강아지지. 그러니까 저번에 그 친구 집에 맡겨놨더니 탈출해가지고 두 시간 정도 뒤에 개거지 돼가지고 찾아왔다는 거 보면은 어디 갈 때 영역 표시를 진짜 철저하게 하는 것 같아요. 만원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, 그냥 뛰어다녀. 천방지축처럼. 아, 가서 또 청소도 해야 되고. 다발아, 엄마 기다렸어? <laughs> 우리 다발이 가자. 엄마 기다렸어? 우리 다발이 갑시다. 일로 갑시다. 아, 근데 진짜 햇, 이쪽은 또 바람이 많이 안 부네. 아, 오늘 모자 쓰고 나왔더니 시-, 진심 저수지 올라갔다 왔더니 땀나네요. 진심으로. 네. 초롱이는 다발아, 초롱이는 저 저번에 왜 방송 중에 아이고 저 뒷발치고 난리 났다. <laughs> 야! 너 진짜 저 초롱이 묶여있어서 그렇지. 초롱아, 초롱이 묶여있어서 그렇지. 초롱이 얼마나 센 녀석인지 알아 너. 진짜 저 봐봐. 저번에 한번 다발이 거기 있잖아요. 물려가 왔잖아 한번. 초롱아, 착하게 눈 떠. 만원이 나와. 너, 너 그러다 물린다. 만원아 나와. 가자. 다발이 나예. 근데 어쩐 날에 한번 한 번씩 가서 대들다가 한번 그때 물려가지고 피가 나더라고요. 다발 나와. 나와. 초롱아 괜찮아. 오늘은 따뜻하네 그지? 초롱 초롱 따뜻하네. 아이고. 그래서 조금 음, 여기 뭐 정화조도 다 있고 이제는 아, 좀 언제 또 이렇게 만들었지? 아, 이렇게 음, 괜찮네요. 음, 오호, 괜찮다.
참, 이게 참 기술, 사람의 기술이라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죽은 거 아니죠? 죽은 거예요? 원래 이거는 겨울 때도 초록색이어야 되는 거 아이가? 이게 왜 이렇게 죽은 건가요? <laughs> 원래 이렇게 초록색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상하네. 우리 집도 초록색인데. 이리 와! 만 원! 이리 와! 저 만 원이 조금 웃긴데. <laughs> 자기들끼리 무슨 신호음이 있는가? 지는 짖으니까 막 가네. 아, 원래 이거는 겨울에는 이런가? 초록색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자, 야, 여기는 그래도 얼었다요. 아, 조금 얼었네. 자, 이렇게 하고 저는 또, 네, 또 내려가서 아이들이 산책하러 나온 게 아니고 제가 산책하러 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뭐죠? 항상 이렇게 따로 애들이 따로 놀아. <laughs> 너무 자유분방해. 너무 자유. 그런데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자유분방합니다. 그냥 그냥 자유분방해요. 얘들아. 근데 또 종점은 항상 우리 집으로 네, 오죠. 야, 이거 가스 이래 큰 거 쓰는구나. 와, 여기는 엘피지 가스로 방 하는가? 어, 우리 집은 가스 그냥 일반 가스 쓰시는데도 한 육 개월 넘게 쓰거든요. 육 개월 넘게 써요. 이 집 볼 때마다 아담한 것 같아. 아담한 것 같아. 야, 시골은 진짜 지금쯤 도시는 어때요, 여러분? 왔어? 시골은 진짜 너무 조용해요. 진짜 비행기 소리 들린다. 진짜 너무 조용해. 아, 나 어, 금방 영화 하나 봤거든요. 어저께 비상선언, 비상선언이라 해가지고 이병헌님 나오는 영화, 어, 그 바이러스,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비행기에서 그거 봤는데 볼만하더라고요. 쿠팡 플레이어로 봤거든요, 여러분들. 그냥 좀 심심하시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고 싶은 분들은 네, 봤으면 좋겠습니다. 거기서 이병헌이가 그러더라. 재, 재, 재난, 재앙, 재난, 재앙. 영화를 보시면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. 재난, 재앙. 참 요즘에 진짜 그렇지 않을까요? 그지? 옛날처럼 낭만도 많이 없어지고 각박한 삶이라고 해야 되나? 서로 이렇게 막 옛날에는 진짜 막 어릴 때는 막 음식 같은 거 하면 옆집도 나눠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. 심지어는 뭐 우리 옆집 여기서도 어제도 뭐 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래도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 참 또 솔직히 그렇게 하는 것도 서로 불편하기도 하고, 그죠? 서로 각자 이렇게 피해 안 주면서 사는 게. 너 가서 오늘 옷 갈아입어야 돼. 응, 가서 옷 갈아입자. 뭐 있는데? 다발이는 어디 갔어?
한동 하시게요? 한동 하시게요? <laughs> 갑시다. 만원아, 다발이 데려와. 얘는 또 밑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거든. 얘네들은 코스가 있어, 코스가. 코스가 있어가지고, 아, 여기다 또 음식물을 버려가지고 애들이 또 먹고 와가지고, 아유, 진짜 속상해. 자, 밑에 동네만 한번, 아이고, 저 온다. <laughs> 그래, 항상 그랬잖아요. 종점이 뭐 여기다고. 이렇게 각자 이렇게 돌아다녀도 항상 오는 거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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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찾아왔어. 아이고, 아이고. 만원이한테 한번 가보자. 저 밑에 동네 한번 가보자. 이제, 이제, 이제 영상도 이렇게 좀 찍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음, 할 일은 많은데 <laughs> 두서가 없다요. 요즘에는 막 두서가 없어. 이거 하다가 갑자기 이거 하고, 이거 하다가 갑자기 이거 하고, 뭐 이게 어쩌면 여유로움이지 않을까요? 네, 옛날에 직장 다닐 때는 이거 하면 무조건 끝까지 이걸 해야 됐었는데 요즘엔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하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이래도 어차피 제 반, 제 그 영역 안에서 하는 거니까 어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얘들아, 엄마 들어갈 거야. 네, 너네, 너네도 빨리 들어와. 들어와, 간식 먹으러 와. 이러고 이제 가면은 이제 문 열어놓으면은 따라 들어옵니다. 와, 여, 어, 오늘 이상하다. 위에는 바람이 없는데 우리 집 쪽에 바람이 많아. 우리 집 쪽 밑에는 좀 바람이 많네요. 잉? 음. <clears throat> 이 북어 하나로마트 전단지는 다 꼽아주는데 왜 우리 요까지만 꽂아주나? <laughs> 우리 여기는 안 꽂아주지? <laughs> 명절 하나로마트. 어. 이제 명절도 진짜 다가오니까 여러분들이 이월달 되면 마음이 참 무거울 것 같아. 뭔지 모르게 마음이 참 무겁고 그러실 것 같아요. 자, 애들은 들어오라고 하고, 봐봐, 우리 집엔 전단지가 없잖아. <laughs> 전단지가 없잖아. 자, 들어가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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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짠, 아이고. 뭉치야, 춥지 않아? 괜찮아, 뭉치? 이거 보고 싶어라. 엄마 진짜 뭉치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어쩔 때는 뭉치 저기 있는 거 잘 있나 한번 파보고 싶을 때도 있단다. <laughs> 에휴, 여기 또 이놈, 요놈이 요렇게 되놓으니까 또 자꾸 탈출을 또 해가지고, 아, 진짜 우리 진짜 다발이 돈다발이 <laughs> 어떻게 해야 됩니까, 여러분들. 자꾸 넘어가니까.
어제도 또 탈출을 하고, 이걸 어떻게, 이 미끄러운데 어떻게 이거 바바바 올라가지? 참 신기해 보면, 그죠? 참 신기해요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 저녁에 또 만나요. 제가 할 게 지금 또 태산이네요. 쓰레기도 묻어야 되고, 네, 쓰레기 같은 경우 이렇게 저기 하단에 이렇게 땅을 파서 묻습니다. 땅을 파서 묻고 있고요. 요놈도 들어오겠지? 자, 모두 그러면 하늘 보시면 아이고 햇빛 좋다. 행복하고 활기찬 한 주 되세요. 뼈뼈뼈뼈.